생리 때마다 밑 빠지는 느낌이 강하게 든다. 오래 착용하면 엉덩이 피부가 짓무른다. 생리기간 동안 좋지 않은 냄새가 신경 쓰인다. 모두 일회용 생리대의 문제점, 소녀들 몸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생리하는 여성 팔십 퍼센트가 사용하는 일회용 생리대. 하지만 일회용 생리대를 제조할 때 생리대에 흡수체 등을 넣느라 화학 공정을 거치는 것은 피할 수가 없는데요. 그런 화학물질과 환경호르몬 때문에 소위 밑 빠지는 느낌으로 불리는 생리통과 생리전 증후군 피엠에스가 더 심해지곤 하죠. 또한 피부가 민감한 여성들은 일회용 생리대를 사용할 때 가렵거나 땀띠처럼 짓무르는 고통을 받기도 합니다. 게다가 생리하면 생각나는 좋지 않은 냄새는 피와 화학물질이 섞이고 산화되면서 나는 냄새라서 다른 대체품을 쓰면 전혀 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조금 번거로울 수 있지만 일회용 생리대의 대안이 될 수 있는 대체품들에는 무엇이 있는지 오늘 함께 알아볼까요? 시중 생리대의 화학물질 영향을 줄이기 위해 유기농 생리대와 아기용 일자형 기저귀를 대체품으로 이용하시는 분들도 꽤 있는데요. 유기농 생리대는 화학흡수체를 사용하지 않아 안전하지만 기존 생리대 대비 가격이 비싸고, 일자형 기저귀는 시중 생리대보다 저렴하고 피부에 자극이 없다는 장점이 있지만 접착제가 없어서 고정할 수 없다는 불편함이 있죠. 또한 두 제품 모두 일회용품이라 기존 생리대의 대체품을 찾으면서 환경을 생각하는 분들에겐 완벽한 대안이 되지 못하는데요. 화학물질이 없으면서 친환경으로 대체되는 것이 바로 면 생리대입니다. 면 생리대는 순면 원단으로 만든 생리대인데요. 디아이와이로 직접 제작하시기도 하고 시중에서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면 생리대의 장점은 피부에 닿는 부분이 순면이라 민감한 피부에도 부담이 없고 재사용이 가능하여 쓰레기가 발생되지 않아요. 또 순면의 흡수력이 화학적 흡수체보다 뛰어나서 새는 일도 없다고 합니다. 매일 빨래해야 하는 수고로움이 있지만 찬물에 담가서 피를 뺐다가 세탁망에 넣어 세탁하면 되셔서 여분만 보유해두면 생각보다 관리하기 어렵지 않습니다. 생리기간에도 활동성에 영향이 없도록 생리대가 아닌 탐폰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꿉꿉한 느낌 없이 쾌적하게 일주일을 보낼 수 있고 체내에서 생리혈을 수집하기 때문에 피가 산화될 일도 없어 냄새가 나지 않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열 시간 이상 착용 시 독성 쇼크 증후군의 위험이 있고 역시 일회용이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탐폰처럼 삽입형이면서 친환경적으로 쓸 수 있는 대안에는 생리컵이 있습니다. 생리컵 사용은 의료용 실리콘으로 만들어진 작은 컵을 질 경부에 넣어서 생리혈을 모았다가 일정 시간 이후 꺼내서 배출하는 방식인데요. 모인 생리혈은 변기에 버린 뒤 물로 세척하시면 돼서 쓰레기가 나오지 않습니다. 솜을 체내에 넣어서 세균 번식이 우려되는 탐폰과 달리 컵 용량에만 피가 넘치지 않는다면 자주 갈지 않아도 되는 장점이 있습니다. 탐폰보다 큰 부피감 때문에 삽입이 두려우실 수도 있지만 적응만 된다면 가장 쾌적하고 간편한 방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일회용 생리대의 대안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어떠셨나요? 다른 궁금한 것들이 있는 소녀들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더 유익한 여성건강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여성이 건강한 그날까지 월경소녀들은 활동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